안녕하세요, 오리씨입니다. 오늘은 여름만 되면 얼굴이 불긋해지고 그리고 열감 때문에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기 좋은 제품인데 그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고! BRTC 센텔라 시카 수딩 겔이고요. 병풀 추출물이 95%나 들어가 있습니다. 여드름 있는데 진정시키고 메이크업 하시고 싶은 분들도 이런 제품 쓰셔도 되고, 여름 해변가 갔다가 붉게 달아오른 이런 몸이라던가 얼굴에다가 바르셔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실제로 제가 요거를 써봤을 때 가장 좋은 점은 붉어진 피부를 금방 진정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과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도 촉촉한 것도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느낌이 좋았기 때문에 이 제품은 soothing 겔로서도 좋고 그리고 진정 효과뿐만 아니라 보습제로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물론 건성이라면 이 제품 바르고 크림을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 제품 바르고 나서 한참 있다가 크림을 발랐는데도 괜찮았습니다. 피부를 지금 제가 이렇게 닦아내고 세안을 간단하게 하고 왔습니다. soothing 겔 자체가 되게 투명해요. 요런 느낌? 촉촉하면서도 부드럽게 발리는 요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흡수력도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 진짜 좋은 게 열감이 많이 나면 화장이 떠요. 그렇기 때문에 열감을 내려주는 게 먼저입니다. 이렇게 발라주면 속에 있는 열감을 밖에 시원하게 해가지고 쿨링감 준 느낌이 좀 있어서 이런 느낌 때문에 여기가 되게 촉촉하고 느낌이 차갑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싹하게 열이 싹 내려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렇게 만졌을 때도 이쪽은 지금 방금 얼굴을 이렇게 닦아내고 이래서 건조하다 느낌이 있다면 여긴 되게 촉촉하고 뭔가 여기가 짱짱하게 올라붙은 느낌이 좀 있죠. 그리고 이게 또 흡수가 잘 안 되면 좀 안 좋잖아요. 적당량 바르니까 흡수력도 굉장히 좋아서 저는 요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또 7월 말에 해변가 가는데 요 제품 꼭 챙겨가도록 할게요. BRTC의 soothing 겔을 살펴봤습니다. 이 soothing 겔은 다른 soothing 겔과 뭐가 좋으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수분감인데요. 피부 진정뿐만 아니라 수분감을 높여주기 때문에 지금 제가 그거 하나만 발랐는데도 건조하지가 않아요. 여름에 지성부터 건성까지 모두 사용 가능하시고 민감성 피부에도 문제가 없으니까요. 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